딸랄랄랄랄랄 하고 다 똑같은 소리가 나야 되는데 크고 작고 크고 작고. 왜? 첫째가 해머가 일단 현과 딱 간격이 맞아 있어야 되는데 어제 했죠? 간격이 안 맞으면 어떻다? 음량이 고르지 않다. 뭐 한다고 그랬죠? 고르지 않는 이유가 플랜지가 삐딱해서 틀어져 있어서. 그러니까 플랜지를 고쳐 조이자. 어떻게 했어요?
나사.
나사를 고쳐 조이되 플랜지가 잘 안 움직이니까 어떡하자?
양쪽에.
쌍칼을 들고 하자. 자, 쌍칼을 들고 하는 방법이 있고, 어제 제가 뭐 살짝 움직여주는 거 있다고 그랬죠? 제가 찾았어요. 만든 거예요. 이건 뭘까요? 도르코네? 도르코라고 써졌네. 칼이에요, 칼. 근데 사실 우리 날이 있으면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잘라버렸어요. 없고. 이 부분도 살짝 너무 길면 또 불편하니까 좀 잘랐는데 좀 이렇게. 그러니까 플랜지하고 플랜지 사이로 드라이버는 안 들어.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요. 드라이버 공간이 그렇게 좁아요. 그렇지만 이런 칼은 어떨까? 들어가니까 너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하고 플랜지 자체를 움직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아니, 움직. 실제로 나사를 안 풀고도 이거 움직이긴 해요. 그래도 움직였으니까 사실은 조여줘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 작업을 하자. 이 작업을 하자. 자, 이거를 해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해결이 되지만 이것 때문이 아니고 shank가 휘어 있다면 간격이 절대 안 맞는다. 그러니까 이건 어떡하자? shank를 바로 세워야 돼. 뭐가 필요했어요? Shank trowel.
예.
자, shank trowel이 없어요. 그러면 어떠냐? 불로 달구면 되잖아. 그러니까 주로 조율사분들이 라이터. 어, 라이터를 가지고 이게 shank를 어떻게 하는 거야? 되는 거야. 근데 나는 무서워. 라이터도 나는 못 켜요, 사실은. 이게 해서. 근데 라이터를 켜가지고 이제 이렇게 shank에다 달궈 가지고 shank에다 이렇게 주고 있으면 해머가 shank가 뜨뜻해지니까 모양을 휜다 이거예요. 근데 주의할 사항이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 라이터 불이 뭐가 생겨? 그을음이. 그래가지고 얘가 끓어버려. 그러니까 끓지 않도록 그 중앙 부위가 나무가 그냥 불에가 닿아야 돼, 그냥. 근데 <laughs> 난 그게 섬찟해서 잘 못하는데 되게 이제 그렇게 해서도 편하게도 해요. 그러니까 원래 이 shank trowel이라는 공구 이외에도 이런 램프처럼 된 거에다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불이 쭉 나오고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구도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 이 shank를 다 휘어줘요. 그래서 지금 이, 이런 것들이 지금 뭐 했겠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거 뭐예요 지금?
블러.
뭘로 했겠어? 라이터로? 아니에요. 저 샹크 트로일로 잡았는데 다들 이렇게 뭐 태울 정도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만 하고 있어도 금방 이거 마음대로 되면 마음대로 휘어요. 그래서 타지 않도록 조심도 해야 되는데 하물며 그냥 라이터 불로 한다면, 예. 그런데 이렇게 쫙 이런 걸 해주면 여러분들이 조정을 한다 그럴 때 뭐 높이 깊이 이런 것만 보여야지 뭐 이렇게 간격이 안 맞고 소리가 안 맞는데 이 작업부터 해놓지 않고 조율을 하, 하, 하고 있는 거 하고, 어? 이런 걸 다 만지면서 나사 조임도 하고 또는 뭐 이 뭐 샹크 트로일을 사용하고 이렇게 쫙 만들고 있는 거를 보고 있는 그 엄마는, 그 피아노 주인은 어떻게 느낄까? 아, 이분이 정말로 내 피아노를 제대로 봐주고 있다, 있구나 하는 느낌이 안, 전달이 안 될까요? 훨씬 더 신뢰가 갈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집 한 집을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요? 성실하게 해야 이 집에서도 뭐가 쳐져? 새끼가 치고 요 다음번에도 또 와주세요. 누가 불러야 오는 거야? 내 맘대로 올 순 없잖아요. 육 개월 후 일 년 후에도 반드시 이 집을 다시 가는 사람이 성공하는 조율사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맨날 새 사람 찾아다니려면 고객이 안, 안 쌓인다 이 말이에요. 한 사람이 쌓이고 모이고 그 다음에 또 육 개월 후에 일 년 후에 또 하고 이 사람이 또 새끼치고 새끼치면 나중엔 진짜 바쁜 조율사가 되는 거죠. 이러려면 한 집 한 집을 성의껏 해줘야 되지 않겠냐. 그런데 아, 조율만 띵띵띵 하고 오고 터치가 나쁜데 소리가 음량이 고르지 않는데 그건 나 알 바 없어 하고 튀어나오면 그거보다는 이런 작업들을 철저히 하고 있는 것이 그분에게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갈 것이다. 그래서 저는 특히 꼭 이 간격 고르기, 나사 조이기 이런 거는 좀 철저히 해주려고 하는 자세를 해야 된다 하고 주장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예.
Alright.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음이 약하다 그럴 때 동선 진짜 십오 년 된 피아노들 보면은요 동선이 이제 다 탄력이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고음부 소리들은 탄력이 없어도 팅팅팅 하고 소리는 나. 음색이 나쁘다 뿐이지. 근데 저음은요 똥 하고 소리가 나야 되는데 똥 똥 이렇게 나요. 어떻게 해야 돼? 그야말로 선 갈아줘야 돼요. 동선. 또 강음계를 발라주자. 음이 약하다 무슨 말? 강음계 그랬군요. 제가 우리 음이 해머가 물러지면 소리가 약하다. 뭐 하자? 도핑하자. 거기 발라주는 경화제라고 썼던 것 같아. 강음겔 이퀄 경화제. 응. 장브리지 단브리지가 떴다. 전체 조정 저긴 하자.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페달이 듣지 않는다. 나비너트 조이고 풀고 문제없어. 다 보시면 되고. 약음이 안 된다. turnbuckle 조정을 해야 돼. 문제는 백육십칠 페이지 건반에 잡음이 난다. 그 아래 액션에 잡음이 난다. 이거 절대 잡아야 돼. 어? 잡음이 난다. 자, 첫 번째가 건반 쪽이니까 capstan하고 위펜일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너무 마찰이 좋지 않고 눅눅해져 있으면 끽 잡음 난다. 윤활유 처리. 마찰 좋게 하자. 또 건반에서도 있나요? 밸런스 핀 부싱이 진짜 여기서도요. 이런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요. 여기 눅눅한 날 보세요. 이 편에서도 잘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으면요. 여기가 마찰해야 돼. 끼 하고 잡음도 나요. 어떡할까요? 윤활유 또 흑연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흑연칠을 발라줘 버려도 훨씬 효과가 있는 거야. 또 보시면 음, 프론트 핀에 접착제가 붙었구나. 건반 놓을 여기 딱 특히 어디가 있냐면 여기 이런 데가 이런 데 뭐가 있다든지 뭐 접착제가 있다든지 어쩐다 놓을 때 턱 하고 소리 날 수 있고. 자, 이런 거 이제 보시면 될 텐데 액션 부분에 있어요. 액션 부분에. 자, 보세요. 나사가 헐거워져 있다. 나사 헐거워져 있어. 매사가 지금 나사 조임이라고 그랬어요. 어디가 어디 나사예요? 나사. 버트 플랜지 나사.
플랜지
또 위펜 플랜지 나사.
펜 플랜지 나사.
또 댐퍼 플랜지 나사. 이런 것들이 다 나사 조임이니까 나사니까 어떨 수 있어. 움직이다 보면 풀린다잖아요. 자, 풀린 걸 내버려두고 치고 있으니까 다들 보면 건반 쳐보면요. 척척척척 하고 잡음 납니다. 더 심해지면 얘가 어떻게 돼? 흔들리잖아 이제. 그래서 해머가 흔들흔들 가고 위펜이 흔들흔들하고, 어? 이런 문제단 말이야. 당연히 나사 줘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문제가 있어. 나사를 보면 지금 자, 또 작은 나사도 있어요. 플레이트 나사, 또 댐퍼 블럭 나사, 뭐 이런 것들. 나사들이 적은데 나사들이 다 같이 있는 거예요. 자, 플레이트 나사 풀려도 어때요? 플레이트 나사 풀린다 무슨 말? 응? 플레이트 나사 생각도 안 나? 어떤 거예요?
음.
요거죠, 요거. 여기 나사 있다 그랬잖아. 자, 얘가 풀리면 어떻게 돼?
움직여.
건들건들 하잖아. 그러니까 똑바로 가요, 안 가요? 못 가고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거 틀림없이 조일 일이 많이 생긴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건들리는 걸 풀려면 나사를 조여야 되는데 문제는 자, 버트 플랜지 나사는 어디서 조여야 될까요? 어디 있어? 앞에 있잖아, 여기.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조여야 되죠. 앞에서 조일 거야.
위편 플랜지 나사는 뒤에 있어.
뒤에 있어요.
액션을 눕혀야 돼.
제껴가지고
댐퍼 플랜지 나사는 위에 있구나. 여기서 조여야 돼. 플레이트 나사는 뒤에 있구나. 눕혀야 돼. 그래서 눕혔다 제꼈다 눕혔다 제꼈다. 다음에 뭘 하지? 또 플레이트 나사 조여놓고 나서 나중에 다른 걸 해보려면 또 플레이트 나사 풀 일이 생겨요. 그래서 이 나사를 조일 때도 반드시 일정한 순서대로 조여야 한 번 눕히고 한 번 제끼면서 해결이 돼. 자, 그래서 나사 조이기 이거 정말로 중요해요. 제가 어저께 드린 복사 보시면 나사 조이기 순서라고 써놨을 거예요. 찾아보세요. 어, 해머 간격 고르기 밑에 나사 조이기 순서 요거 안 받았어? 오지 않았어? 받았어? 오지 않았어? 음. 오, 없는데? 한번 누구? 여기 이따 줄게.
네.
응. 자, 나사 조이기 순서 요거 요거 잘 하시는 분이 이 직업 연령이 굉장히 길어지시는 분. 제가 그렇게 틀림없이 딱 장담해요. 자, 한 번 제끼고 한 번 눕히면 합시다. 자, 이럴 때 나사를 조일 때 내가 아까 센터핀이 동작이 둔화한 거는 검사를 하는 방법에서 윤활유 칠하자 어쩌자 배웠어요. 근데 헐거운 거는 언제 할까 이게 그걸 잘한 거예요. 그래서 센터핀이 빠져나와 있어요. 헐거워서. 이거는 언제 할까? 나사 조일 때 하자. 응? 센터핀이 빠져나와 있는 건 언제 처리를 할까? 나사 조일 때 하자. 자, 입력이 됐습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이 이제 이, 이 저 조정을 잘해줘야 좋은 조율사다 그랬는데 뭐 높이 깊이 뭐 let off back check 하고 싶지만 해머가 흔들흔들 하고 있어. 위편이 흔들흔들 하고 있어. 이건 뭘로 나 몰라라 하고 건반 높이가 깊이가 백 체크이 어떻다고 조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사 액션 조정을 어떻게 해놔야 돼? 정확한 위치에 있도록 나사 조임이 제대로 된 후에 높이가 어떻다 깊이가 어떻다 봐야 되는 거다. 그래서 나사 조이는 걸 먼저 하시는데 이 보시면 맨 처음에 뭐가 적혀있나요?
액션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볼 걸 먼저 다 봐야 돼. 맨 처음에 뭐예요? 바트 센터핀 빠진 거 보자. 바트 센터핀이 빠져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 해머가 흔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우리 지금 여기 많아요. 띵 이렇게 간다 이 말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 그러니까 센터핀 그런 원인이 뭐예요? 센터핀이 빠졌나? 헐거운가? 또는 플레이 그러니까 거기 이제 플레이트 나사가 풀렸나? 또 하나는 플랜지 나사가 풀렸나? 이 세 가지다 이 말이야. 어? 나사가 해머가 탁 순간적으로 이백분의 일 초로 탄력 있게 가서 때려줘야 되는데 튀 이렇게 건드리면서 가면 음량도 나빠지고 뭐가 잡음 같은 게 섞인 소리가 되고 제대로 된 소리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잡으려면 센터핀이 빠졌나, 플레이트 나사가 조여 풀렸나, 플랜지가 풀렸나. 그러기 위해서 바트 센터핀을 봐야 돼. 보신데 캄캄해서 안 보여. 뭐가 필요해?
손전등.
네, 이럴 때 꼭 후레쉬 비춰야 돼. 자, 후레쉬 비춰봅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빨간 백, 백금색 센터핀이 이렇게 삐져나온 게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밀어넣고 싶어요. 뭘로 밀어넣어야 돼? 자, 어떻게 돼 있냐면요. 플랜지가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느라고 요렇게 플랜지 나사가 있고 요렇게 있어. 이 간격이 굉장히 적어요. 이 드라이버가 안 들어가. 그런데 하물며 여기가 이제 센터핀이 요렇게 삐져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도 이제 더 빠져나왔어. 그러면 더 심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을 밀어줘 이렇게. 얘를 밀어버려. 그러면 얘 밀린 것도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또 다음, 다음 것까지 계속 가는 거예요. 많이 있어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얘도 이제 더 밀다 보면 이렇게 밀어간단 말이에요. 자, 이런 정도가 아니라고 합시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살짝 빠져나와 있어요. 그러면 하물며 여기 들어가는 드라이버 끝 공간이 없는데 여기도 이렇게 빠져나왔으니까 여기 들어가 밀 수가 없어요. 뭘로 밀고 싶어?
칼로.
어? 칼로? 아,
아니 근데 핀이 빠져나시는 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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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죠.
칼로 밀래도 핀이 빠졌으니까 안 들어가요. 공간 없어요.
예.
자, 그런데 그러면 일일이 이걸 빼가지고 넣고 다시 조이고, 와, 난 못해. 차라리 안 하고 말지. 그러니까 안 하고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어 넣어야 돼. 드라이버면 돼, 드라이버. 그렇지만 이렇게 밀어갈 틈이 없으니까 이 공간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만들어져, 이 공간이? 어? 어떤 걸? 얘를 밀어? 안 밀어지지. 암만 그래도 또 풀어야 밀지, 풀어야.
예.
그러니까 이걸 풀어야 돼, 이걸. 에? 이걸 두세 바퀴 풀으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흔들하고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간이 생기는 거야. 그때 밀어넣어요. 그러니까 꼭 푸세요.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옆에 걸 꼭 펴야 해야 공간이 생긴다. 꼭 이거 하셔야 돼. 꼭. 밀어, 살짝 풀고 밀어넣고 풀고 밀어 이렇게 밀어넣으면 돼.
그러면 butt center pin이 딱 밀어 넣었으니까 반드시 생각할 일이 뭐냐면 내가 플레, center pin을 밀어 넣고 움직여 줬으니까 반드시 이따가 plate 나사를 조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해야 돼. 꼭 입력을 해놔야 돼. 근데 plate 나사 지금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일단 눕히고 하겠다 이 말이야. 눕히고 하겠다. 그러니까 꼭. 그런데 이 plate 나사를, 이 center pin을 밀어 넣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 그런데 예, 이, 그렇게 밀어 넣었어요 지금. 그리고 plate 나사 이제 조이자. 근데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할 일이 뭐예요? 막 이렇게 눕혀져 있으니까 그대로 앞에 있는 jack center pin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jack center pin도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드라이버 끝으로 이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jack center pin 처리하기라고 썼고 앞에 플랜, plate, 아니, butt flange는 밀어넣기라고 썼을 것 같아요. 그랬나요? 네. 그래. 처리하기. 왜? 자, jack center pin이 빠져나온 건 이렇게 밀어 넣었어요. 밀어 넣었지만 얘는 왜 빠져나온 거야 지금? 헐거워서 빠진 거야. 그러니까 최소한 밀어 넣어놔도 헐거운 상태는 그대로잖아. 그러니까 조금 치면 또 어떨 수 있어?
또 빨리.
또 빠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처리하기라고 한 게 좀 너무 상태가 심하면 어떤 걸로? 좀 굵은 걸로 바꿔야 되고 또는 부싱을 더 뭐 넓혀야 되고 좁혀야 되고 뭐 어쩌고 하는 처리를 제대로 해야 된다. 그렇지만 butt center pin은 어떻게 돼 있다? Butt center pin은 위에서 누가 누르고 있는 거예요? Plate 나사가 누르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butt center pin이 빠졌다 이 말은 또 plate 나사도 풀렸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플레이트 나사도 나사도
예? 그러니까 plate 나사를 이따가 조이면 돼. 밀어넣고. Plate 나사가 빠, 풀렸기 때문에 삐져나오는 거지. Plate 나사가 꽉 눌러주고 있으면 빠져나올 일이 없다. 그래서 밀어 넣었으니까 plate 나사 조이면 돼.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해머가 흔들흔들 하고 니까 어 plate 나사 이런 생각이 났어. 그래가지고 plate 나사 조이느라고 얘를 딱 조여버렸어. 조였어 이제. 그리고 보니까 잎에서 이렇게 보니까 여전히 흔들려. 그래서 보니까 여기 center pin이 빠져나왔어. 그래서 이제 밀어넣고 싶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다시.
풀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눕혀야 돼. 그거 풀어야 돼. 다시 앞으로 제끼고 놓고 또 제끼고 또 조이고 이래야 되잖아. 하기 싫어지고 내가 뭘 했나 지금 바로 뭐 해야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눕히고 제낄 때 순서를 꼭 보자 이거죠. 그래서 먼저 꼭 butt center pin부터 밀어 넣어라 이 말. 그러면서 이따가 반드시 plate 나사 조여야지 생각하시고 좋아요. 그 다음에 jack center pin 밀어 넣었어. 그 다음 할 일이 뭡니까? 응? 세 번째 뭐예요? 위패. 좋아요. 그럼 액션 눕혀야지 이제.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
위펜 플랜지 센터핀 다 보이네. 여기 이제. 여기 좋아요. 쉬워. 그러니까 이게 밀어 나오는 거 어때야 돼? 쭉 밀어 넣을 수 있어. 반드시 옆에 걸 풀어야 공간이 생겨서 밀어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조이고. 자, 그런 다음에 기왕 이제 눕혀졌으니까 여기 플랜지 나사 있네. 그러니까 이제 위펜 플랜지 나사 조이는 거예요. 쫙, 쫙, 쫙. 이것도 하나 건너서 조이고 다음, 다음에 또 건너 조이고 할수록 이 균등 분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조입니다. 자, 기왕 눕혀져 있으니까 이제 아까 내가 뭐 하자 그랬어?
바트 플레이트.
바트 플레이트 나사 조이기로 했잖아요. 자, 플레이트 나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괜찮아. 근데 여기는 댐퍼 레버 사이로 들어가야 돼.
댐퍼 레버가 사이로
그러니까 어떤 드라이버로 해야 돼? 작은 드라이버. 큰 드라이버 쓰면서 아이 귀찮아 되겠지만 어떻게 들어갔어? 댐퍼 레버를, 댐퍼를 닫혀버려. 그러니까 반드시 플레이트 나사 적은 드라이버. Alright? 그래서 쭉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서 이렇게 쭉쭉 조일 수 있는 거예요. 이 틈 사이로 눌러요. 어떤 사람이 수리하시고 선생님 플레이트 나사 조이려는데 도저히 그래서 다 빼가지고 조이고 하루 종일 걸렸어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실험 삼아 잘했다 내가 그러고 말았어. 어? 근데 구태 풀 필요 없이 어떻게 하면 돼? 액션 눕히고 이렇게 제끼면 되잖아요. 자, 근데 이제 나사니까 꽉 조였어요. 어떤 문제가 생겨요? 플레이트 나사 조인다. 나사냐 꽉 조이자. 꽉 조였어요. 얘가 어떨까?
뻑뻑한
너무 센터핀 누르고 있어서 안 움직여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살짝 또 푸는 듯 하면 또 어때요? 건들건들. 그래서 어느 정도 조여야 되느냐 이거 감각이 있어요. 시집시간 다 해볼 겁니다. 그래서 쫙 플레이트 다시 조이세요. 반드시 조여야 돼. 하면 흔들흔들 거 다 안, 어, 안 없, 있을, 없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 뭡니까? 댐퍼. 자, 눕혀져 있으니까 플랜지 나서 댐퍼 플랜지 빠진 것도 보여요? 센터핀 빠진 거 보이고. 플레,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댐퍼를 조, 나사 조율을 해야 돼. 그러니까 상대, 사람에 따라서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플랜지 이렇게 높여놓고 조여도 돼. 근데 더 정확한 거는 위에서 이제 이렇게 조일수록 좋고요. 보이니까 쭉 조인다. 그 다음 뭐예요? 자, 댐퍼 플랜지 나사를 조일 때 옆에 뭐라고 써놨네요? 뭐라고? 현거예요. 자, 나사 조임을 해보면 어떤다 그랬어요? 나사를 좀 덜 조이고 더 조이는 데 따라서 위치가 어떤다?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현과의 접촉을 살피면서 봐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액션이 있는 채 조일수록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액션을 제대로 조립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 남았어. 뭐 남았어? 바트 플랜지 나사. 우리 뭐뭐 했어요 지금? 위펜 플랜지도 조였고 댐퍼 플랜지도 조였어. 하나. 바트 플랜지 이제 남았어. 액션을 제대로 이제 조립하세요. 자, 액션 플랜지를 조이면서는 뭘 해야 돼? 기왕 나사 플랜지 나사 조이면서 뭐도 보면 될까?
플랜지 나사 고쳐 조이는 거 뭐 때문에 해?
행복합니다.
간격 고르기잖아. 그러니까 기왕 나사 흔들려서 흔들, 흔들리는 거 조이면서는 뭐도 봐야 돼.
간격.
간격 고르기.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해보는 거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봐가면서 너는 오른쪽, 너 왼쪽. 또 시각적으로도 너는 좀 오른쪽으로 보내야 되겠구나. 간격이 안 맞구나. 어? 그러니까 이 플랜지 나사를 조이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갈까? 쌍칼을 들까? 해가면서 어째야 돼? 쫙 조인다. 제가 어느 집에 가면 나사를 조여야 된다는 압박감이 생겨. 근데 액션을 눕혔다 제꼈다 하다 보면 어디서 어디까지 해야 될지 또 다시 해야 될 상황이 생기니까 짜증나고, 안 해주고 나오면 기술자적 양심에 찝찝하고, 해주자니 잘 안 되고. 음. 연구 연구 또 이제 제도 선생님이 계시겠죠. 선생님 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뭐야? 한 번 제끼고 한 번 눕혔는데 일이 해결이 되는 거야. 와, 내가 그냥 여기서 형광등이 켜지는 것 같았어. 그리고 어머, 진짜 한 번 제꼈는데 일을 다 하셨네요. 그러니까 알아봤어? 얘기 안 하세요. 얘기 안 해요. 막 잘 가르쳐 줄 것 같죠? 아, 그래요. 그런데 이런 대화하고 내가 유도를 하니까, 아, 그분이 나중에는, 아, 우리 정 선생님 내가 이제 본인이 알고 계시는 거 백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알려드리려고 애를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다 자신 있게 하는 그런 감각, 감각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한 번 제끼고 한 번 하면서도 쫙 해주고 나니까 아주 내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조율도 잘하고 싶고 잘해지게 되고 조정도 잘 되고 나 기분 좋으니까 그 엄마하고 대화도 좋아지고 누구 소개 좀 하세요 소리도 스무스하게 나오고, 오 그래요 해드릴게요 이런. 맞아요. 그래서 반드시 나사 조이기를 꼭 하자.
조율 전에 제일 먼저 할 일.
좋아요. 그렇다면 조정은 순서대로 하자 그랬죠. 그래서 조정 맨 처음에 하는 게 뭐예요?
건반.
건반은 높이, 깊이, 뭐 let-off 백지. 자, 근데 액션은 나사 조이기는 언제 해야 돼?
조정 전.
그렇죠. 이게 건들대고 있는데 조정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 이거. 그래서 실제로 제가 조정 순서에 맨 처음에 건반 고르기 써졌겠지만 제일 먼저 뭘 써놨어야 돼?
나사.
나사 조이기. 나사 조이기 하면서 뭐도 해야 돼? 어? 나사 조이기 하면서 또 뭐도 할까? 동시에 하잖아 지금. 뭐? 간격 고르기. 또 뭐도 해? 또 뭐도 해? 센터핀.
센터핀.
어. 센터핀도 처리를 하자는 거야. 이렇게 액션이 제대로 위치가 찾아지게 해준 상태에서 높이가 어떻구나, 깊이가 어떻구나, let-off가 어떻구나 볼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이 let-off 조정을 어, 어, 이런 나사 고르기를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돼요. 이걸 해놓고 났을 때 다른 것도 잘 돼요. 내 기분도 좋아져. 기분도 좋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사 조이기를 열심히 했어요 하고 전화 오시는 분들이 이 수명이 길어요. 오래 지금도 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고샵을 냈는데 또는 뭐 무슨 뭐를 했는데 하고 아주 그냥 부자가 되신 분들도 있고 어디 지금 어느 대학교에 지금 전속 조율사입니다 하고 다 인사해요. 이런 사람들은 뭘 잘했어? 나사 조이기를 서둘 잘한 사람. 그래서 절대 그걸 거부해. 와, 그러다 보면 언제 조율 다 하고 나와? 이제 이렇게 돼. 근데 아니에요. 절대 내 기분이 좋아야 돼. 그래서 나사 조이기부터 철저히 하자.
무슨 조율을 먼저 하고 그다음 나사 조정 이렇게 하는 그 그거는
어느 걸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조정부터 해야지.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조율도 당연히 일 차, 이 차 조율이 필요할 수 있다 그랬죠.
조정하면
그러니까 일단 일 차 조율을 하고 시간 갭이 많을수록 이 차 조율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겠죠. 자, 그렇다면 다 됐네.
음.
이제 뭐부터 할까?
조율
일 차 조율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나사 조율기 조정 삼십 분, 사십 분쯤 하고 그 다음에 뭐?
나사
이 차 조율을 하자. 이러면 더 좋겠죠. 그러겠죠? 네. 제가 그래서 이 나사 조이기를 하고 이게 이걸 하고서 그렇게 기분 좋아지고 이 내가 더 왕성하게 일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늘 내 선생님을 고맙게 생각해요. 아, 우리 선생님이 참 나, 내게 좋은 거 가르쳐 주셨어 하는 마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사 조이기를 하면서 누굴 생각해야 돼? 나사. 반드시 하셔야 돼요.
건강한
예? 그러면 어째야 돼요? 가끔씩 예, 안부 전화도 주시고 나 어떻게 하고 있습니다. 전화도 하시는 거 좋은데 저도 그래서 여러분한테 하나 요구사항이 생겨요. 한번 원하고 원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조율 학원에서 열심히 조율을 배우시고 또 나가시면 활동하시면서 일이 잘 안 되거나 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또 누구한테 전화해야 돼? 나한테 전화해야 돼요. 많은 학원들이 있다가 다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출신인 학원생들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막연해요. 막 친정이 없어진 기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내가 가능한 한 여기에 오래 남고 싶은 게 또 내 희망이에요. 왜? 우리 배우신 분들이 잘해야 되잖아. 네, 그래서 내가 여기 살아남으려면 또 어째야 돼요?
건강.
네, 잘 건강하시고 잘하시고.
어? 아유, 건강은 나 걱정 없어. 나 지금, 네, 걱, 나는 지금 아침에 새벽에 운동 안 하고 오면 미친 사람이야. 네, 막 그렇게 뛰고 와야 돼. 그러는데 테니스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laughs> 근데 그런데 사람이 학원생이 있어야 어때요? 아니 나도 이거 유지해야 되는 거거든. 관리비도 내고 임대료도 내야 되고 뭐 이런데 이게 학원생이 없으면 문 닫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문 닫은 거야. 그렇다면 학원생이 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